자, 7번. 그 미분가능 함수 fx에서 연속 부드러운 곡선이요. 자, f2의 최대값을 구하려 했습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fx는 결정되지는 않겠지만 정확하게 이 조건을 통해서 f2의 e에서 함수값이 높이가 최대되면 되겠다 말이라. 자, 가는 도함수가 실수 전체 연속이다. 그러면 실수 전체에서 얘는 부드러운 곡선이 된다 말이고, 맞죠? 부드러운 곡선. 부드러운 곡선이라는 소리는 보통 경계값에서도 부드럽게 넘어가다 이 말이죠. 그 말은 경계값에서 부드럽게 넘어간다 소리는 예를 들어서 자, 요 곡선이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자 끊어지고 그 다음 부드럽게 연결됐다는 이런 소리는 여기서 A에서 함수값도 같고 둘 다 미분계수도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 이렇게 정의 내렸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2하고 2보다 큰 범위가 나온다 하죠? 여기 이제 2에서 아마 경계가 이 전까지는 함수값이 정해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함수값이 지금 정해지진 않아서 그래서 2가 경계될 것이고, 자, 그래서 부드럽게 2에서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조건을 보면 2보다 큰 두 값에서 평균 변화율이죠. 자, 부드럽고 연속이고 미분계수가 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럼 얘하고 같은 미분계수 C가 존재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2보다 큰 요 2보다 큰 구간에서는 이런 얘기죠. 요 fx 잡았을 때 요렇게 두 점 잡았을 때 평균 변화율이 요 C에서 미분계수 같다는 소리는 맞죠? 평균값 정리, 평균 변화율을 구하기 힘들 때 걔를 이렇게 미분계수 갖다 놓습니다. 전형적으로 잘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요렇게 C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껐을 때 그 값은 항상 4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그 말이라. 자, 요 형태 우리가 아마 수투에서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이런 얘기고, 자, 그러면 문제 포인트는 이런 거죠. 자, x가 뭔지 모르겠으나 x가 2까지는 정해져 있어. 2까지 이렇게 정해져 있고, 자, 그럼 최대한 올라오면 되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부터는 2에서는 부드러운 곡선이 돼야 돼. 그래서 부드러운 곡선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2에서 미분계수, 자, 이거 접선을 쓱 이렇게 껐다 칩시다. 껐을 때, 자, 요 접선이야. 자, 원래 함수 그래프 이렇게 쓱, 요까지가 지금 fx가 지금 주어지기를 ax lnx 이렇게 되는 거고, 됐죠? 자, 그 다음부터 부드럽게 연결되면서 올라가는데, 지금 보시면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e의 함수의 최대값이야. 그러니까 x는 2가 여기 있죠. 자, 그 다음부터는 이 이상은 이렇게만 주어졌어. 그래서 접선의 길이가 4 이하니까 그러면 이 2에서 높이가 최대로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렇죠. 요 2에서 접선의 길이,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4가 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4가 계속 올라갈 때가 최대가 되겠죠. 4, 4, 4, 4, 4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맞죠? 그래 될 겁니다. 그렇죠? 요 기울기가 계속 4 되면 되잖아. 자, 그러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일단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부드러운 것을 돼야 되니까 자, 먼저 A에서 뭐 요 함수는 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A에서 미분계수가 원래 함수의 좌미분계수죠. 그 값이 4가 되면 돼. 4. 그렇지? 자, 따라서 제 도함수를 구하면 자, 어떻게 해죠? 곱미분이 나죠? 자, 도함수를 이래저래 구하면 쟤는 A ln x 더하기 1이 된대. 자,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F prime 2는 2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접선의 길이가 처음부터 4가 될 때 4가 되면 되죠. 다시 말해서 a가 2가 되면서 계속 기울기 4를 가지면 돼. 그렇죠? 그것도 요 높이 최대한. 그러면 요때 함수값이 얼마냐면 a가 2니까 여기 2, 2, 2를 집어넣으면 얼마죠? 2죠, 이 높이. 자, 요 높이는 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기울기 4란 소리는 가로분의 세로 비율이 4다. 요게 지금 이만큼 갔으니까 요거는 기울기 4니까 4 이만큼 되니까 요 높이는 2에서 자, 4 이만큼 더 올라갔으니까 얘는 2 더하기 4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6이 이렇게 되겠죠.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자, 8번. 다음 함수가 1대1 대응되도록 이랬다죠. 자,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연속함수에서는 계속 증가하든지 아니면 계속 감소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도함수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도함수가 계속 0보다 같거나 크든지 또는 도함수가 0보다 계속 같거나 작으면 되죠. 그렇죠? 모든 x값에 대해서. 그래서 얘를 도함수를 구해볼게요. 원래 함수를 못 구하니까. 자, 도함수를 구하면 자, 그래요. 자, 도함수를 일단 구해봅시다. 도함수를 구하면 루트 3 코사인 x, 자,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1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1 되겠죠. 자, 요거를 다 도함수가 0보다 같거나 크든지 0보다 같거나 해야 되니까 그 그래프를 조금 하기 위해서 이걸 합성할게.
자, 합성은 어떻게 하죠? 자, 합성은 사인 앞에 있는 계수는 1, 코사인 앞에 있는 계수는 3. 그래서 자, 합성은 자, 루트 쓴 다음에 사인 앞에 있는 계수 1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앞에 있는 계수 루트 3의 제곱 쓰고 그 다음 사인 그 다음 x 더하기 알파 이렇게 합성하죠. 자, 물론 이 알파는 누구냐면 자, x 좌표가 1, y 좌표 루트 3, 1, 루트 3. 자, 요렇게 되는 요 값이 알파 되는 거야. 요거는 우리가 특수하게 나왔죠. 자, 요거는 3분의 파이 될 겁니다. 됐지? 자, 이렇게 합성해서 되는 거야. 따라서 도함수는 2 sin x 플러스 3분의 알파 플러스 이렇게 그려져. 그러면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면 사인을 뭐 평행이동 시키고 하여튼 높이는 뿔마 이하 y축 방향으로 뿔마 이만큼 이렇게 평행하게 이동을 시킨 거, 평행하게 이렇게 뿔마 높이를 이만큼 이렇게 확대시킨 거죠. 그래서 사인 평행이동 뭐 조금 뭐 그렇다 하여튼 마이너스 2와 2 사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자, 요건 A는 생각하지 않았어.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요 가운데가 지금 X축인데, 자, 어떻게 된다고? 지금 현재 내가 도함수를 그린 거야. 도함수를. 자, 따라서 모든 도함수 값이 다 0보다 크든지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죠. 다 증가되려면 0보다 같거나 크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 함수를 전부 다 요렇게 2 이상을 다 올리면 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X축을 요렇게 이제 만드는 거죠. 올려가지고. 그러면 전부 다 요거 평행이동 시킨 거잖아. A가 2 이상으로 다 이렇게 같거나 올리면 됩니다. 맞죠? 됐지? 그렇게 하면 다 증가되는 거고, 자, 반대로 2 이상으로 이렇게 다 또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전부 다 이렇게 쓱 이만큼 다 내리면 X축이 이렇게 되겠죠. 이만큼 내려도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최소한 A는 마이너스 2보다는 이렇게 같거나 작으면 됩니다. 뭐 접하는 건 정도야. 뭐 우리 이게 그 뭐 지금 뭐 극대극소이기 때문에 계속 증가 상태에 있든지 감소 상태에 있는 거야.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작든지 2보다 같거나 크면 되니까 자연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9번. 자, 9번을 보시면 자, 요 놈의 그 함수가 0부터 파이까지 감소한대. 맞죠? 자, 감소할 때 A의 계수 구하라. 감소니까 우리가 직접 그릴 수 있으면 좋지만 못 그리면 걔 도함수가 0부터 파이까지는 무조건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따라서 이렇게 도함수를 그립니다. 자, 식이 좀 걱정하네. 자, 도함수를 구하면, 자, 시간 관계상 일단 답지를 보고 갈게요. 코사인 x 마이너스 2에 완전히 이렇게 분모될 것이고, 제곱. 자, 식을 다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된대. sin x 그 다음에 2a 코사인 2x 코사인 x 제곱 아따 마이너스 4a 코사인 x 플러스 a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8. 자, 이것도 지금 코사인 제곱하고 사인 제곱하고 좀 짬뽕이 되어 있다 하죠? 자, 그러면 또 한번 좀 이따 다시 정리하고, 하여튼 감소가 되려면 0부터 파이까지 이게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돼. 근데 얘는 무조건 양수죠. 그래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자, 우리가 사인은 0부터 파이까지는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도 항상 0보다 같거나 크니까 얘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결국 얘죠. 얘. 얘가 0보다 같거나 하는데, 자, 따라서 자, 얘가 지금 코사인 코사인이 있기 때문에 얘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집어넣고 정리를 해주면 원래 도함수에서 조금 벗어나서 그냥 자, 위에 요거만 보면 되는 거니까, 그죠? 자, 저 함수를 g prime 이렇게 할게요. 자, 쟤를 이렇게 할게요. 자, 나머지는 부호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요 부분만 신경 쓰니까 저거를 그냥 gx를 할게요. gx. 자, gx를 잡으면 쟤는 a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4a 코사인 x 마이너스 8 플러스 이렇게 된대. 맞지? 자, 그래서 요 문제가 또 다른 관점의 문제가 되어버렸는데, 하여튼 자, 0부터 파이까지 무조건 요 값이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된다. 맞지? 저 범위에서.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러니까 코사인에 대해서 지금 2차인데 그래서 치환을 할게요. 코사인 x를 t라 놓습니다. 맞죠? t라 놓으면 자, t에 보면 어떻게 되죠? 0부터 파이까지니까 코사인이 뭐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거죠. 이렇게 바뀌고, 그럼 쟤는 새로운 어떤 t에 대한 함수가 만들어질 건데, 자, 걔가 표준형까지 다 고치면 t에 대한 2차 함수 이렇게 되는데 8 마이너스 3 됐지? 이렇게 하면 되지. 됐죠? 물론 t의 범위는 한 번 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자, 따라서 요 t에 대해 이제 코사인 x를 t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요 말이 이렇게 바뀐 거야. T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 요 범위에서 요 값이 무조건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된다. 그래야 되는 거야. 자, 지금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일단 모르겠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a가 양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그 다음 a가 뭐일 때, 0일 때 세 가지를 생각해 봐야 돼. 자, 첫 번째, A가 양수면 아래 블록이야. 그럼 t에 1 이렇게 생겼고 쟤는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쓱. 맞죠? 자, 이번에는 t가 1 대칭축이야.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생겼겠죠? 자, a가 0일 때는 자, 어떻게 되죠? 0일 때는 날아가고 날아가니까 마이너스 8 되면서 자동으로 0보다 작게 되는 거네요. 맞죠? 자, 따라서 a가 0도 되는 거다. 자, 그 다음 a가 양수 음수일 때 다시 줘볼게요. A가 양수면 마이너스 1부터 자, 대칭축이 여기 2랍니다. 이 소리 2야 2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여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될 거고, 그러면 a가 양수일 때는 요렇게 바뀌어진데 이 값이 다 0보다 같거나 작으려고 하면 결국은 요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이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 g a가 양수일 때는 그치? 마이너스 1의 함수값이 0보다 같거나 작게 이렇게 되는데, 자, 요래 풀면 요때는 a 범위는 이렇게 나온대. 자, 따라서 a가 3분의 4보다는 같거나 작으면서 양수일 때 조건 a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a가 음수일 때야. 자, a가 음수일 때니까 음수일 때는 요렇게 움직여. 자, 따라서 그 값이 0보다 같거나 작아 되려면 이번에는 1에서 함수 제일 높죠. 그래서 최대가 1이야. 그래서 1의 함수값이 1에서 함수값이 요 놈이야, 요 놈. 자, t를 취하는 함수. 이게 이렇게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풀면 a는 마이너스 4보다 같거나 크다. 그러면 이제 요거 만족하면 a는 0보다 작고 마이너스 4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일 때 세 개를 다 조합해보면 a 범위는 결국은 마이너스 4보다 같거나 크고 3분의 4보다 이렇게 됩니다. 이 안에 정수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10번. 자, 10번을 보시면 x-2 sin x야. 양수에서 정의된 함수야. 자, x가 극소값을 갖는 x값이 크기가 작은 것부터 차이대로 쭉 나열했을 수열을 an 엄청 많은가 봐. 자, 일단 봅시다. 극소값 판정이니까 일단은 그래프 자체 그리기 힘들면 어떻게 하자고? 일단은 도함수가 0인 값에서 좌우값이 맞불 바뀌어야 된다. 맞죠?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까지 신경 좀 쓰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얘를 도함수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자, 도함수로 가면 1 마이너스 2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쟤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하나, 둘, 셋, 넷, 파이, 2파이 양수에서만 합니다. 쭉 계속 반복되고, 그 다음에 3파이. 자, 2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2 코사인 x는 자, 요 높이가 2죠. 자, 이렇게 계속 되겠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1 해주고, 그 다음 빼기 i. 자, 그 다음 1. 자, 1은 그렇죠. 1은 1 되죠. 쭉 꺼봅시다. 이렇게 쭉 되겠죠. 맞지? 자, 이거는 y1이야. 자, 따라서 자, 지금 극소야. 지금 두 도함수 0인 값들은 요 값이 요 값. 맞죠? 요 값인데, 자, 그래서 얘는 얼마냐? 1-2x가 이제 두 값이 같아지려면 요거는 60도 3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얼마네? 얘는 얘는 3분의 5파이가 되죠. 그렇죠? 300도. 자, 그 다음에 다시 한 바퀴 돌고 또 시작되는 거니까 2파이 더하기 또 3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또 갈까요? 자, 이렇게 반복됩니다. 그러면 자, 어디서 극소인지 극대인지 좀 판단을 하면 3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는 얘가 크고, 그러니까 얘가 작으니까 얘는 음수입니다. 음수. 자, 3분의 파이보다 때는 이 앞에 그러니까 플러스야. 그럼 얘는 감소됐다 생각되니까 극소가 될 거야. 자, 3분의 5파이는 어떻게 되죠? 3분의 5파이는 1이 더 크고, 맞죠? 앞에 거에서 뒤에 게 작으니까 얘는 플러스 될 거야. 자, 이쪽은 또 누굽니까? 이쪽은 마이너스니까 얘는 극대가 되네. 그럼 다시 또 얘가 2분의 파이, 맞죠? 자, 여기 다시 요 현상이 계속 또 반복되는 거죠. 이렇게, 맞죠? 다시 한 2파이 한 축이니까 그래서 또 극소가 될 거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극소값을 가지는 x 값은 이렇게 되네. 3분의 파이, 그 다음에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또 4파이 더하기 4파이 더하기 또 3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갈까요? 이게 극소값이죠. 자, 따라서 자, 극소가 되는 an을 구하랬으니까 자, 제 이렇게 하죠. 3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파이 더하기 2파이, 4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얘는 등차수예요. 등차수 맞죠? 공차가 2파이니까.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 되나? 자, 일반항 구할게요. 일반항은 첫째 이거요. 자, 공차가 2파이니까 2파이 이렇게 합시다. 그냥 바로 합 구해서 등차수의 합 평균 곱의 항수 그냥 부르고 합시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항이고 두 번째 항이고 세 번째 항이고, 맞지? 그 10번째 항까지 더하는 거니까 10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면 8파이가 8파이 더하기 3파이 맞지? 이게 10번째 항이죠. 자, 그러면 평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곱하기 항수 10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11번. 자, fx가 있는데 내놔 또 극소값이 돼. 지금 극소는 뭐 다시 한번 더 얘기하지만 일단 도함수가 제로 되고, 그래서 제로 되는 그래프를 두 개를 뺀 함수로 보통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그렸을 때 알파 베타를 잡으면, 자, 한쪽에서는 크고 한쪽에서는 작아지고 한쪽에서는 작아지고 한쪽 커지면 예를 들면 뭐 불 빼면 막 분리되면서 극대, 극소, 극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좌우가 발표를 살펴봐야 된다 그런 얘기야. 자, 여기 포인트는 같고요. 자, 그러면 내가 제 도함수를 또 그립니다. 자, 도함수를 찾으면 걔 도함수는 x제곱 nx 마이너스 이렇게 된대. 그럼 보시다시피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0, 얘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자, 봐봐요. 그러면 쟤는 이렇게 되죠. 분자가 0 된 1차함수네. 그래서 n분의 n 더하기 1이라. 맞죠? 이렇게 되죠. 근데 미분계수가 제로 되게 하는 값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제. 그래서 제가 극소인지 확인할게요. 자, 뭐 이거는 쉽네. 얘는 맞보니까 얘는 그러니까 극소가 맞다, 그렇죠? 그러면 극소는 x가 n분의 n 더하기 1일 때 극소를 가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자, 그래 놓고, 자, 표현 좀 지울게요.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그때 극소값을 ln이랬어. 그래서 뭐 ln 구해봅시다. x자리에 얘를 대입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대입하면 대입했다 생각하고 대입하면, 그죠? 식이 어떻게 되냐면 n ln n x 자리에 n 더하기 1 대입하시고 더하기 대입하면, 자, 정리하면 하여튼 이렇게 된대.
자, x자리 n 더하기 1 대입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 놓고 극한값 구하래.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다음에 극한값 구하자. Ln n 더하기 1 더하기 n 마이너스 n 코사인 n분의 1. 자, 우리가 알다시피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0분의 미쳤다. 1 더하기 x분의 x분의 1 값 요거 있죠. 자, 따라서 요거는 n분의 1을 t라 치환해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n분의 1을 t라 치환해서 푸시면, 자, 우리가 앞에서 로그 지수 로그 함수 삼각함수 극한에서 했던 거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 12번. 자, 요 함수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가지고, 맞지? 존재해야 되고, 그때 극대값과 극소값 합이 마이너스 100이래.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또 도함수가 0인 값 찾습니다. 자, 도함수를 구하면 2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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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x 마이너스 4a 2에 x 더하기 1에 됐죠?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자, 이 함수를 뭐 그래도 되겠지만 쉽지, 그리면 좀 복잡하니까 차라리 ex를 t 안에서, 그러니까 함수값이 0이면서 도함수값이 0이면서 좌우값이 바뀌는 그 정도만 좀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쟤는 t에 대한 함수로 바뀌면 2의 t제곱 마이너스 4at 더하기가 될 것이고, 자, 그러면 근데 문제에서 극대극소 다 가진다고 했잖아. 그러면 뭐 이런 거죠. t에 대한, 물론 자, 요 값이 양수에서 맞죠. 그러니까 요 값이 도함수가 0인 값이 존재하는데 그게 양수에서 서로 다른, 왜 극대극소 두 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양근이 이렇게 알파 베타 존재해야 됩니다. T가 됐죠? 자, 그를 하려고 하면 일단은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두 근의 합도 0보다 커야 되고, 곱도 양수되면 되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판별식 0이라는 걸 이용해서 풀면 뭘 할 수 있냐면 자, 양변에 뭐 2를 나눠서 합하면 0보다 크면 그러면 a 범위가 나오는데 a 범위가 a제곱 마이너스 1이 양수이 된대. 따라서 a가 1보다 크든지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죠. 자, 두 근의 합은 누구냐면, 자, 두 근의 합, 합은 2a죠. 2a. 그죠? 자, 2a인데, 자, 이 값도 양수, 그럼 a가 양수. 됐죠? 자, 곱은 1이니까 뭐 양수 맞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오려면 조건은 a는 뭐보다 커야 되죠? 1보다 커야 돼. 이렇게 결론이 나온 거야. 자, 이것도 지울게요. 여기까지만. 자, 자, 요 놈이, 자, EX를 튀어나오면, 일단은 극대극소 다 가지려면 결론적으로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양수니까. 자, 따라서 a가 그걸 만족하는 범위는 n은 1보다 크다. 이렇게 이제 결론 지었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이런 거죠. 자, 구체적인 자, 극대값과 극소값 합해래. 그러면 여기서 이 근이 누구냐면 실제로 이런 거죠. 극대가 가지게 하는 값이 알파면, 맞지? 예를 들면 극대가 가지게 하는 x값이 알파면 이 알파가 여기서 방근이 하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다른 뭐 이런 극대가 또 한 근을 가지려면 그때 값을 베타를 잡으면 또 내나 e의 베타가 또 요 방근이 되는 거야. 실제로는 요 방정 입장에서 요 t를 정해서 그렇지만, 자, 하나는 원래 함수가 x는 알파 베타에서 극대 극소 가진다 치면, 자, 요의 입장에서는 그 t 값이 누구냐면 2 알파 e의 베타 된다. 그만큼 되는 거죠. 됐죠? 자, 따라서 두 근의 합은 구체적 합은 어떻게 되죠? 자, 두 개를 합해 볼게요. 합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a가 될 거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근을 곱합니다. 자, 곱하면, 자, 여기서 두 근의 곱은 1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만족하는 값이 x 진짜로 여기서 알파 x 알파 베타에서 극대극소 가지면 요 함수 입장에서는 한 근이 2의 알파 되고 한 근이 2의 베타 되니까 자, 두 근의 합은 2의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된다. 자, 따라서 쟤는 알파에서 베타에서 각각 모르겠으나 하여튼 극대극소 가지겠죠. 그래서 쭉 집어넣으면 2에 2알파 마이너스 4a 2알파 더하기 2 알파 되고, 자, 밑에 거는 2에 2의 베타 마이너스 4a 2의 베타 플러스 2 베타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더하면, 자, 더합니다. 더하면 요 관계를 이용하면 a에 관한 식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거는 정리 다 하면 a에 관한 식이 마이너스 4a 제곱 마이너스 2가 된대. 그래서 그 값이 마이너스 100이니까 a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